안녕하세요. Alltimehigh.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트 브리핑 먼저 갈게요. 바이낸스 CEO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폭락은 반복되는데 이제 4년 주기 아니냐. 그래서 리스크와 변동성이 크므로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 2014년에 200불까지 폭락, 비트코인이 200불까지 떨어진 거예요. 폭락을 했다고 한 게 200입니다. 이때라도 샀었으면, 그쵸? 2018년에는 3000불까지 폭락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 2만 불까지 폭락이었죠. 보시면 공이 하나씩 붙습니다. 200, 3000, 2만. 그럼 여기는 원래는 뭐예요? 숫자가 30만 불까지 폭락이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겠죠. 2만 불. 그렇죠? 숫자 2, 2, 3, 3, 0 하나 더 붙이면 30만 불입니다. 30만 불까지 폭락? 이렇게 이제 <laughs> 될 수가 있는데, 네, 이거는 뭐 지켜봐야겠지만 여태까지 사이클로 봤을 때는 늘 이랬다라는 거. 자, 11월 FOMC가 0.75% 금리 인상을 한 번 더 올렸죠. 자이언트 스텝을 한 번 더 밟았는데 올해 마지막 FOMC는 12월 13에서 14일 날 있습니다. 이제 한 번 더 남았어요. 기자회견 주요 내용이 금리 인상 폭은 줄어들겠지만 단기간 내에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 무슨 말입니까? 여전히 금리 인상 하겠다. 그 다음에 그래도 금리 인상 일시 중지에 대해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 요런 말들이 이제 새롭게 나온 거거든요. 새롭게. 미국 경기가 둔화하고 있으나 노동시장은 견고하다는 평가. 이제 이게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 실업자가 몇 명이냐. 근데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예상치를 자꾸 상회합니다. 높기 때문에 금리 인상 계속 해도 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을 주고 있어서 미국이 만약에 경제 상황이 안 좋고 실업자가 늘어나고 이러면 금리 인상을 빡세게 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 해도 되겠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미국인들이 높은 금리는 계속 어려움을 겪을 것. 그러니까 계속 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뭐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죠. 경기 침체를 피하는 게 더욱 어려워짐. 글로벌 혼란이 온다 해도 추가 금리 인상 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나 혼자만의 결정이 아니고 만장일치로 이루어졌다. 아무튼 그렇게 금리 인상 계속하겠다. 언제까지? 인플레이션 잡을 때까지. 그러니까 12월에도 금리 인상 되는 건 확실하고요. 몇 퍼센트이냐 정도 차이겠죠. 0.75냐 0.5냐. 만약에 0.5가 되면 그래도 0.75가 가장 높은 꼭대기였는데 조금씩 내려온다라는 그 그림 때문에 투자자들이 환호하고 베팅, 뭐 투자를 더욱더 올려가겠다. 지금이 바닥인 것을 다시 한번 컨펌해 주는 겁니다. 어쨌든 내년은 올해보다 훨씬 낫겠다. 여러분 진짜 거의 다 왔죠. 11월 달인데 두 달만 눈 딱 감고 같이 한번 좀 버텨봅시다. 내년이 되면 뭐 빼앗긴 들에도 봄이 오듯이 봄이 올 겁니다.
중간선거 랠리랑 미국 추수감사절, Thanksgiving이랑 12월에 크리스마스 연말 랠리를 통해 반등 정도 좀 나와주면 좋겠다 보고 있고요. Uptober가 성립이 되었으니까 Moonvember 기대 심리 확산을 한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10월에 강했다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Uptober가 있었고 Moonvember 11월에도 이제 작년에는 신고점을 경신했는데 그러니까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9월에는 약세, 10월에는 회복세, 11월에는 강세 요런 내용인데 S&P 500 또한 마찬가지로 10월에 좋았고 11월도 이어갑니다. 요 이어가는 폭이 10월, 11월, 10월 그래서 크리스마스 랠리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9월엔 늘 안 좋았으니까요. 그래서 요건 좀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리고 요새 alt들이 최근 많은 반등이 나왔죠. 비트보다. 비트는 여전히 뭐 2만 불, 2만 1000불 사이기 때문에 비트가 2만 5천까지 간 게 아닌데 비트가 2만 5천까지 간 게 아니면 아직도 이건 그냥 횡보 내지 하락입니다. 하락, 횡보, 하락, 횡보 요 정도거든요. 그래서 길게 보면 하락 채널이니까 FOMO가 오셔서 막 아, 지금 아니면 안 돼. 만약 이래가지고 또 풀매수하거나 뭐 혹시 뭐 대출해서 뭐 쓰신다든지 이런 거는 저는 좀 아직도 권하지 않고 분산 투자하거나 분할 매수 정도를 권하고 있습니다. 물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이런 하락장 trading하는 법 첫 번째, 두 번째 올려놨으니 참고하시고 현물이 어쨌든 2만 불 밑으로는 제가 꾸준히 얘기하기에 분할 매수 좋은 타이밍이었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선물은 그때그때 제가 무료로 오픈해둔 trading 카카오톡 채널 그 댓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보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 KCGI 요거 한번 설명 좀 해드릴게요. 비트겟 벌써 이제 세 번째 대회입니다. KCGI 이번에 리오넬 메시하고 파트너십을 하면서 월드컵 이제 관련돼서 이제 나왔는데요. 그래서 KCGI를 클릭하신 다음에 보시면 11월 20일까지 한 2주 정도 남았네요. Join team을 누르시고 join team에서 여기 보시면 all time high라고 all time high 검색을 하시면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 나오면 join을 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같이 join 해 주시면 같은 팀으로서 저희가 단톡방에서 계속 공부도 하고 얘기하면서 좀 즐겁게 trading 하면 좋겠습니다. 코인 포트폴리오에서 <laughs> 재밌는 글이 있어서 이제 좀 보여드리면 First Annual Crypto Community Superlatives라고 이제 나왔는데 비트코인 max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어떻게 보면은 fierce, 용감한 사람들은 리플 army, 리플을 막 모아가는 사람들이고 가장 헌신적인 건 에이다였다. Most relax, 그냥 좀 편안하게 chill 하는 건 이더리움이었고 most underrated, 너무 과소평가된 게 ICP, 너무 과소평가됐다. Most confident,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게 알고라는 코인이 있고 give the least F, 이 F는 이제 fuck의 <laughs> 뭐 이제 줄임말인 것 같은데 I don't care 뭐 이런 겁니다. 뭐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가 Doge, 그 다음에 most clueless, 도대체 뭐 때문에 투자하지 싶은 게 이제 시바이누였다라는 거고요. Most enthusiastic, 가장 열정적인 어떤 팬들이 있는 게 HBAR, 그리고 most in need of megaphone, 가장 크게 소리를, 그러니까 제품은 좋은데 더 메가폰이 있으면 좋을 게 뭘까? 마티크라는 겁니다. 이제 우스갯소리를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그냥 참고하시고, 여기 나온 이름 있는 코인들이 그래도 인지도가 좀 있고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있다. 뭐 제가 생각하는 코인들도 많이 들어가 있었죠. 마티크도 그렇고 도지 시바이누도 그렇고 뭐 등등등, 에이다 있었죠. 네, 뭐 다시랑 유니스왑이 없었네요. 비트 이더 있고. 그래서 같이 좀 포함되어 있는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이트 뉴스 가겠습니다. 자, 리플 이야기가 계속 나오네요. 그쵸? 리플 전 SEC 위원장 고문을 이름을 올린 크립토 VC가요, 법원에 리플 지지 의견을 전달을 했습니다. 자, 전 SEC 위원장, 현 SEC 위원장이 지금 리플이랑 싸우고 있는데 전 SEC 위원장 고문이었던 사람이 리플을 지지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쵸? 이걸 참 아이러니하게도 리플을 지지한다. 리플의 소송을 제기했던 고문이 리플을 지지한다. 뭡니까? 완전 리플에게는 호재죠. 이렇게 리플에게 유리한 법정 의견서 제출한 기업과 단체가 벌써 12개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뭐 그냥 동네 슈퍼들이 아니고 강력하게 힘이 있는 그런 지금 지지를 보내고 있는 거고, 전례가 없는 일이다라고 리플 CEO가 이야기를 했고, 근데 SEC가 이런 것들 다 무시하고 SEC가 이렇게 한다면 암호화폐, 미국 암호화폐 산업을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주는 거다. 거의 반협박 하듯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디지털 상공회의소, 혁신암호협의체, 블록체인 협회 뭐 등등등등 이런 데에서 다 지지를 했고, 투자자가 7만 5천 명 등 넘어서서 지지를 보여줬고요. 캐나다 거래소 뉴턴 크립토가 리플을 상폐했는데 11개월 만에 재상장을 했죠. 작년에 상폐하고 다시 상장을 시켰습니다. 뭡니까? 리플에 대한 어떻게 보면 크레딧을 좀 더 실어주는 겁니다. 이것도 캐나다 거래소에서. USDC 발행사 서클이요. 자기네들 어떤 이제 운용금을 블랙락 운용 펀드로 준비금을 이전을 하겠다. 그래서 내년 3월이면 만료가 된다라는 건데요. 눈여겨봐야 될 게 블랙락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아닙니까? 이쪽으로 서클이 자기의 준비금들을 옮겨간다는 거. 블랙락 또한 암호화폐에 계속 친 암호화폐를 보여주고 있고 자기네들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까지 확보가 된다면 어마어마하게 준비가 되고 돈이 들어오겠죠. 2023년 3월입니다. 내년 3월 얼마 안 남았어요.
피델리티 마찬가지죠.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큰 기관인데요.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 한 이제 암호화폐 투자 상품을 대기자 명단 등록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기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투자하라는 명단을 waiting list를 만든 겁니다. 피델리티 크립토 암호화폐 투자 상품은 수수료 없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거래가 가능하고 다른 알트코인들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비트 이더가 먼저 들어가죠. 늘 메인 코인이, 그 다음에 alt들 아까 언급한 것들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기관들한테 줄 수 있어요. 골드만삭스는 기관 투자 대상 암호화폐 데이터 서비스 출시 예정입니다. 기관들 먼저 대상으로 하고 그 다음 개인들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자, 골드만삭스가 기관 투자 시켜주고 피델리티가 개인 투자 시켜주고 블랙락이 USDC와 함께 합작으로 파트너십을 맺는다면 이렇게 많이 준비하고 들어오는데 지금 와서 11월에 손절한다? 이거 진짜 안타까운 일일 수 없죠. 조금만 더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파일코인이요. 분산 storage 연합을 출범을 했는데 여기 AMD, 시게이트, 언스트 영처럼 어마어마한 또 회사들이 파트너에 포함이 되었죠. 기업 고객용 분산 storage 솔루션 개발 표준을 수립할 예정이고요. 이러한 것들은 블록체인 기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웹 2.0 기업들이 웹 3.0으로 전환을 하는 데는 꼭 필요로 한다. 이런 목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웹 3.0 Domain Name Alliance가 성립이 됐는데 여기 Unstoppable Domain이 합류가 되었습니다. 제가 NFT들을 좀 갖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림 NFT보다도 도메인 쪽에 상당히 흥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좀 모아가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Unstoppable Domain도 유니콘처럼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받아서 큰 지금 기업이 되었고, 이렇게 하나로 뭉쳐서 alliance가 성립이 되면 빠르게 규제나 이런 그 고객을 위한 것들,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바이낸스 CEO가 트위터의 웹 3.0를 돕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죠. 투자도 트위터 인수에 5억 달러를 투자도 했고요. 계속적으로 러브콜을 보냅니다. 바이낸스 CEO가 또 일론머스크가 자기를 초대해주면 트위터 이사회에도 합류를 하겠다 하면서 계속 어필을 하고 있는데, 바이낸스와 일론머스크, 그러니까 자오창펑과 일론머스크, 그리고 트위터와 바이낸스, 여기도 또 어마어마하게 또 거대한 어떤 기관, 그걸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그 두 거장이 합작이 되는 거 아닌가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예, 도지코인, BNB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되겠고, FTX 임원이 미국 민주당에 50만 달러를 기부를 했어요. 이 엔지니어링 이사 니샤드 이 사람이 미국 오리건주에 50만 달러를 기부를 했는데, FTX 창업자 샘 뱅크만 프리드맨 이 SBF는 4천만 달러를 냈죠. 50만, 뭐 50만도 큽니다만.
친암호화폐 후보를 지지하는 다 여기 이제 로비스트들에게 썼고, 최근 그는 오는 2024년 뭐 했지만 뭐 어쨌든 이게 2020년 대비 벌써 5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2년 전보다 5배나 많이 이걸 지금 돈을 쓰고 있고, 이렇게 돼서 당선이 된다면 이 사람들이 친암호화폐에 대해서 법안을 계속 만들 거고, 그 법안들이 생기고 통과가 되면 기관들이 돈을 갖고 들어올 거고, 돈을 갖고 들어오면 어디로 들어온다? FTX로 돌아온다고 보고 이걸 투자를 하는 거죠. 투자를. 선순환을 시키는 겁니다. 예, 뭐 전 상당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설문조사 보시면 미국 유권자 3명 중 1명 37% 이상이 후보자의 암호화폐의 스탠스가 어떤지를 고려하겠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친암호화폐다 그럼 그 사람 뽑겠다라는 거예요. 37% 이상이. 벌써 미국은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에 대해서 스탠스가 있는 물어본다라는 거죠. 예. 미국 유권자 20%가 암호화폐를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 영향력을 행사를 가능하다. 이게 50%가 넘어가면 무조건 끌려다니겠죠. 예. 계속 계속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홍콩이요. 개인 암호화폐 투자 허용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중국 본토는 어떻게 보면 지금 좀 겉으로 보기에는 암호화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지만 겉으로는 홍콩이 슬슬 문을 열면서 싱가포르가 지금 갖고 있는 이런 왕좌들을 노리고 있거든요. 홍콩이 만약에 이거를 노려서 성공을 한다면 중국 본토도 당연히 mainland China 또한 그 영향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좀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홍콩에서 만약에 홍콩 거래소들이나 투자자들이 많아지면 새로운 중국 머니가 또 들어온다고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인스타그램에서 제작자 NFT 발행 및 in-app 구매 지원 예정을 했습니다. 폴리곤이 이러한 역할을 하고 보시면 팬텀을 추가했는데, 팬텀이 추가되면서 최근에 뭐가 나왔죠? 우리 DeFi의 아버지 안드레 크로네가 트위터에서 팬텀으로 다시 복귀하겠다. Here we go again 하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팬텀이 최근에 엄청난 상승을 했고, AR이 최근에 상승한 이유는 페이스북 모회사 이 메타가요, AR을 통해서 이 오픈시를 연동할 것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런 코인들은 급등을 했을 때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유들을 좀 보시고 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리곤의 공동 창업자가 마티크가 3대 암호화폐 만들 때까지는 휴식은 없다. 비트 이더 다음 마틱이 3대 암호화폐로 등극하는 날까지 쉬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고, 가지고 있는 기술이 뛰어난데 이 ZKEVM testnet을 성공적으로 출시를 했고, 모든 사람이 이거 못한다고 했지만 해냈다. 그리고 메타 또한 우리를 블록체인 파트너로 선정했다. 목소리를 크게 내고 있네요. 그래서 마티크가 최근에 상승세가 아주 뛰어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밝혔다시피 기관들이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고, 미국에서 정부에서 제대로 된 입법을 해준다면 모든 게 순조롭게 내년에는 좋은, 훨씬 올해보다 좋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올타임하이였습니다.